많이 컸죠?
뭐가 바뀌었는데?
목줄.
아.
이게 너무 귀여워, 물때.
킥스. 아, 깜짝이야.
왜 안 줘?
킥스. 옳지. 앉아. 엎드려. 옳지.
잘 든다 이제.
손. 손. 반가워요. 줄까 말까 줄까 말까 줄까 줄까 말까. 엎드려. 옳지.
아, 이거 이렇게 찍으시면 안 돼요.
찍었어. 갑자기 왜? 감독님의 실체를 고발합니다. 이게 내 유니폼 색깔랑 똑같은데.
오. 네 거네.
내 거네.
이거 찍어.
아, 너무 무거워 이거.
야, 근데 화장을 너무 애기처럼 한 거 아니야? 눈을 좀 더 크게 만들었어야 되는
더 크게 만들어야 돼서? 이게 누가 맞춘 거예요?
다 내가 맞춘 게지.
그거 다 맞춰본 적 있어요? 네, 저희 이거 맞췄었는데.
진짜요?
여기서부터 못하겠어요. 기억이 안 나요. 올라가요.
한다혜, 에?
네.
에?
너만 따라.
감독님 따라다니까요.
아니요, 저는 아니요. 저는 지금 굉장히 피곤한 상태이기 때문에. 웃어요, 웃어!
네.
자유포즈 이런 거 봐요.
아, 같이요?
아니고 목소리만 따로 하는.
카리스마. 우리 강아지 머리 만지는 것 같아요. 아이고, 킥스.
앞머리가 귀여워지셨네요.
예, 저 어떻게 됐어요? 저 정리해줘요. 전 제가 어떤지 몰라요.
<laughs> 아, 귀여워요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최대한 나온 거야. 손가락 찢어질 것 같아 지금.
하나, 둘, 셋.
어떡해. 좋아요.
남녀?
좋아요.
내일 휴가.
저희 나가요.
휴가예요, 휴가? 네. 휴가를 못 갔대요. 커버 때문에.
이거 못 받는 거.
<laughs> 여기서 파리를 하시죠?
홀랐다. 고개가 약간 돌아갔어.
그렇지.
보조개가 기가 막히네.
맛있어요?
그럴까요?
아니요.
언니
뭔데요? 뭐예요? 그거?
오미자, 오미자. 한 잔 때려, 한 잔 때려.
어떡해요?
동영상?
부메랑으로
어떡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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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?
어떡해? 어떡해? 어떡해? 어떡해? 어떡해? 어떡해? 어떡해? 어떡해? 아니, 손이 떨어졌어요. 이 각도는 뭐예요?
나 핸드폰 새로 샀다고! 수지 언니 각도. 야, 현이 들어와. 네. 야, 현아, 너 이렇게 잘생겨졌냐, 오늘? 진짜 좀 잘생겨졌다, 야. 빵!
카트라이더예요?
네.
카트라이더 잘해요?
아니요, 엄청 못해요.
일로 와봐.
아, 졸려. 조금만 눈 감고 있을까?
벌써 지쳤다. 찍기도 전에 지쳤다. 아.
유딩이다, 유딩. 응. 유치원 가야 될 것 같은데?
짧고 뚱뚱이 가운데 있고 얄쌍한 사람이 양쪽에 있네.
이거 잘 찍죠? 오늘 그 포즈 할 건가요?
나나나나나나나나.
아, 해줘야 돼요.
오케이.
누가 이효리예요?
저요. 저요.
네?
나야. 나 B. 나 B.
아, B 오케이.
유재석?
네.
언니 유재석. 센터 눈.
제발 막 찍어주세요.
좋아요, 좋아요.
오케이. 오케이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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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re. 오케이.
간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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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식.
잘 본다. 앞에 카메라. 기다려. 킥. 엎드려. 킥. 잘 나왔다.
됐어, 됐어.
혜진이 오라 그래. 나보고 기다리라고 해봐.
예, 예, 예.
좋아요.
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웃으면서. 하나 더, 하나 자, 하나 더, 하나 더. 스마일.